우리는 힘든 시간 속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휴식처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돌보고 치유하는 전문가입니다.
우리는 이해하고 소통하며 공감하는 편안함입니다.
우리는 당신이 가진 잠재력을 믿는 큰 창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며 절망의 한가운데에서 길을 함께 찾아줄 삶의 가이드. 당신보다 더 당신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는 단국대학교 상담학과입니다. 단국대학교 상담학과는 인간 존중과 성장을 지향하는 상담 정신과 건강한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실천적 전문 능력을 배양하고 창의적 진취 정신에 기반한 융합적 사고 능력을 개발하는 사람 중심의 학문을 배웁니다.
저희 단국대학교 상담학과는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진 신생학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최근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들 관련해서 상담 서비스에 대한 어떤 수요 이런 것들 급증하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상담 전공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있어서 적어도 대학 수준에서부터 근본적으로 좀 가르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어떤 필요성 때문에 학부 과정에서도 이제 신설을 하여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상담이라는 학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탐구를 하고 굉장히 관계지향적인 학문이어가지고 그런 공부를 되게 해보고 싶었어요.
다른 대학교들은 한정을 지었더라고요, 상담에 대해서. 그런데 단국대학교 상담학과는 이제 폭넓게 상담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상담학과에 지원하게 된 것 같아요.
사람을 좋아해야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에 뭐 외국인, 다문화, 그다음에 그 사회적 약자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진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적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상담 전문가인 여러 교수님들의 분야별 심화 과목을 통해 우리는 상담과 심리의 전문가로 거듭납니다.
이제 일 학년 같은 경우 상담학 개론, 그다음에 인간행동의 이해 이런 기초 과목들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이 학년 때 돼가면은 상담 언어, 또 그 공감과 존중, 그리고 삼 학년 때 되면은 이제 상담 면접이라든가 상담 사례, 또 심리 검사 이런 과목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또 진로 상담, 그다음에 또 집단 상담, 그리고 아동청 상담, 가족 상담 이런 어떤 세부 분야별 상담 이론과 실제들을 배워나갑니다.
제일 인상 깊게 들었던 과목 중에 하나가 전공 필수 과목인 상담 언어의 기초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실습실을 사용해서 상담하는 사람과 내담자와의 그런 표정이나 행동 같은 것까지 다 녹화를 해서 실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담자가 이제 자기 고민을 얘기하면은 이제 상담자는 그걸 들어주고 감정 반영을 하거나 공감을 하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일단 상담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그 매력을 더 알게 될 것 같고요. 꿈을 더 키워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런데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상담이 뭔지 약간 맛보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수업 내용에서도 실습 수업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현재 저희 학과에는 개인 상담 실습 전용 강의실, 집단 상담 실습 전용 강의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있는 대학 중에서 실습을 위해서 전용으로 마련된 이런 강의실 같은 학교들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집단 실습 강의실 안에는 집단 상담하는 과정 자체를 촬영할 수 있게 카메라가 두 대가 동시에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이 촬영한 그런 실습 내용들을 편집하고 또 그거를 반복해서 재생해서 어, 집에서 학습을 따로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실습 장비들이 갖춰놓고 있습니다.
관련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독서와 사색, 다양한 학문 분야에 대한 폭넓은 학습, 봉사활동의 헌신적인 참여와 성장을 위한 노력이 상담학과의 인재를 만듭니다.
학교 밖 실습들은 저희가 지금 엠오유를 맺고 있는 여러 기관들이 있습니다. 일 학년, 이 학년 차원에서는 이제 봉사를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삼 학년, 사 학년 때는 이제 그런 엠오유를 맺었던 기관들, 또 저희랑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기관들과 어, 학생들 거기 나가 실습을 하면서 학습 멘토링 또는 학습 상담이라든가 상담 서비스를 이제 어, 간이로 제공하면서 저희가 supervision 지도를 동시에 하고 있고요. 매년 이 학기에 그 학술제 기간 동안에 상담 현장 답사라는 활동을 합니다. 이제 전국에 보면 다양한 상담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 현장들이 있습니다. 그 현장들을 학생들을 데리고서 이제 방문을 하는 활동들인데요.
청소년들 보호 관찰하는 그런 시설 한 군데 갔었고, 그리고 군상담 시설 이렇게 갔었어요. 진짜 그 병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와주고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해주고 그런 방법이 또 상담이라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점이었고요.
직접 그 일하는 현장에 가서 그분들의 목소리를 듣는 게 되게 제 미래를 그리는 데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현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느낌에 대해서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그분들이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그냥 이렇게 겉에서 보면서 많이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 우리 상담학과에는 세 가지 동아리가 있는데요. 학술 동아리인 프리카운슬링, 봉사 동아리인 카운티어, 그리고 또 다른 학술 동아리인 우리 상담연구회라는 동아리가 있어요.
상담학과 학술 동아리 프리카운슬링은 독서 토론이나 아니면 예술작품 감상을 주로 하고 있고, 서로 모여서 토론, 토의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고,
어, 카운티어는 학교를 다니지 않는 위기 청소년들을 일대일로 멘토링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길거리 상담이라고 청소년들이 좀 더 손쉽게 상담에 다가갈 수 있게 접근성 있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학과를 졸업한 전문가들은 각종 상담 분야와 상담심리 교육 관련 연구를 비롯해 경영인사관리, 교육 관련 기관, 공공기관, 기타 대인 관련 업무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각 분야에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국민소득이 높아지게 되면 이제 밥 먹는 것뿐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더 관심 있게 볼 수 있게 되는데, 그런 입장에서 상담학에 대한 수요가, 상담에 대한 수요가 점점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회적 그런 요구와 더불어서 상담학과의 전망은 굉장히 밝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 피해자 심리 전문 요원이라는 경찰의 한 직종 분야를 선택하고 대학교에 입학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그 꿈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기업 내에서 뭐 인사관리라던가 아니면 에이치알 파트라던가 이런 데서 충분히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중학교나 고등학교의 상담교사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다양한 가치가 한국이라는 좀 보수적인 나라에서 잘 받아들여질 수 있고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드는 상담 전문가가 되고 싶어요.
우리 꿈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사람의 행복이, 사람의 희망이, 사람의 친구가, 사람의 가족이 되는 것. 체온처럼 따뜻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고민하는 우리는 단국대학교 상담학과입니다.